연주리님, 네, 저 프레데릭 말 신세틱 정글 아직도 시향 안 해봤어요. <laughs> 다들 너무너무 좋아하시는데 음, 아직 시향 안 해봤습니다. 네, 프레데릭 말이 그 에스티로더에 매각이 되고 나서 제가 알기로 지금 작년부터 어, 올해는 더더욱이나 가격이 많이 인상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지인 만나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 나누다가 어, 푸말 가격 오른 거 들었냐고 그래서 응? 뭐 이랬더니 푸말, 그래서 그 푸말 프랑스랑 이제 미국 사이트 가서 가격 확인해 보니까 굉장히 올랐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어, 샤넬과 같은 정책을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마 프레데릭 말 어르신은 창작의 권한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가격 정책과 이런 쪽으로는 아마 어르신은 어, 에스로더에 매각을 시켰으니 에스로더의 결정에 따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신세틱 정글은 정말 정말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혹시 프레데릭 말 담당자 <laughs> 들어오셨던 건 아니시죠? 네, 정말 향, 향 좋습니다. 근데 가격이 좀 많이 오르기는 했더라고요. 네. 그, 그러면서 제가 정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온라인에서 프랑스, 어, 뭐 해외 향수 브랜드 거 사도 되냐고 이런 질문 너무 많이 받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올해 초에 저희 향수 이미지 캡처해가지고 그래서 이미지 캡처해서 그 사칭해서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도 제가 올해 초에 발견해서 어, 변호사님 그 확인해가지고 어, 이메일 보내기도 하고 저희 제품 사칭해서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 이제 이런 작업들을 좀 하다 보니까 아, 과연 온라인에서 그 정식 판매자 분이 아니신 분들한테서 향수를 구매하실 때 어, 정말 많이들 불안하시겠구나. 그리고 그 불안하신 것만큼 너무 많이 이제 찾으시고 하니까 그 저는 되도록이면은 그냥 되도록이면 그 공식 백화점에서 공식 그냥 그 사이트 판매자님한테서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상이 너무 <laughs> 어, 너무 엄청나게 빠르게 변해서 뭐 그 다큐멘터리도 넷플릭스나 이런 쪽에 있는데 어, 그런 화장품 쪽 특히 그 가품, 페이크 가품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뭐 스킨케어나 메이크업이나 이런 쪽은 뭐 가짜 제품들 지금 너무 많이 그 해외 사이트 뭐 A 땡땡땡 <laughs> 네, 거기에서 뭐 유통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피해 사례 뭐 이러는 것도 접수되고, 그 회사 제품 회사 입장에서는 자기네는 판매하지 않았는데 그렇게 저희도 올해 당할 뻔했잖아요. 그냥 이미지 이렇게 캡처해 가지고 올려놓고 판다고 해놓고 막상 보내는 제품은 아무 제품 막 이상한 거 그냥 알코올만 넣은 거 막 이런 거 보내버리고 이러면 곤란한 것 같아요. 해외 향수 블로거 분들도 그런 가짜 향수, 뭐 디올 뭐 가짜, 그다음에 디올 정품 이거 뭐 비교도 하고 하는데, 와 정말로 요즘 너무 그 네, 아무튼 가품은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향수는 그래도 좀 덜하지만 스킨케어나 메이크업 같은 게 얼굴에 이제 직접 바르잖아요. 그래서 그 부작용들 같은 거 이렇게 발생했을 때 뭐 보호받을 수는 당연히 없고요. 그 제조원이나 이런 거 보면 다 다른 데로 되어 있고, 설령 그들이 거짓말로 이쪽에서 제조했다라고 해도 그 제품 번호나 생산연도나 이런 것들 그 다 기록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이게 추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들이 있으실 거예요. 정말 많이 문의를 받아가지고 네, 이 얘기 해봤습니다. 이렇게 대륙을 나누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한 번은 시향해 보시기를 말씀을 드린답니다.